자, 1번 문제는 함수 fx가 이렇게 갈라져 있죠. 그지? 근데 여기 2차 함수고 로그 함수야. 자, 개념 잠깐 보고 갈까? 2차 함수는 대칭축이 핵심이고 로그는 점근선이 핵심이라. 그럼 이 정도면 이제 그림이 충분히 그려지죠. 그러면 자, 로그부터 그려볼까? 로그는 점근선이 2야. 그러면 여기 3을 지나면서 여기 2를 내가 꺼줄게. 2고 이렇게 지나죠. 여기가 이제 3이 되고. 자, 그 다음에 2차 함수는 대칭축이 y축이야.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대칭축이 y축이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맞죠? 자, 그 다음에 실수 t에 대해서 이 직선하고 방금 그린 이 fx하고 만나는 점의 개수를 물은 거라고. 개수. 그 개수가 불연속인 점이 한 개만 있어달라 이런 얘기야. 됐죠? 그럼 이제 어디에 이제 포인트를 좀 잡아야 되냐면 여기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하고 만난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한번 봐봐. 몇 번 얘기했지만 보세요. 로그, 자, lnx 그래프는 요가 1일 때 여기 기울기가 1 됩니다. 미분해보면 x분의 1이잖아. 그 다음에 지수함수 ex 요가 0,1인데 여기서도 기울기가 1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인 있지, 사인. 자, y equal에서 먼저 꺼주고 사인도 그래프가 요렇게 꺼져요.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sin x를 미분해봐. 그럼 코사인 x잖아. 코사인 x에 0 넣으면 1이죠. 그러니까 0에서 접선 이렇게 간다고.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사인이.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 다음 탄젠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탄젠트도 이렇게 올라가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잖아. 0을 넣어보세요. 1이죠. 그러니까 여기 접선이 1이라고. 그럼 탄젠트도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러면 탄젠트하고 사인은 기본적으로 만나지를 않습니다. 0,0에서 만나요. 딴 데서 안 만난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제 여기에서 기울기 1짜리를 내가 끄는데 여기를 먼저 끄셔야 돼요. 3을 지날 때. 이게 기준이거든요. 그럼 얘가 y는 x 빼기 3이라는 그런 직선이란 말이지. 기울기 여기서 1 된단 말이야. 그럼 얘를 이제 움직이는 거야. 이제 보세요. T라고 하는 게 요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거니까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 봐봐. 그럼 교점이 계속 몇 개 생기니? 로그랑. 고정적으로 로그랑 두 개 생기죠. 그 다음에 여기 한 개 생기고 빵 개. 한번 불연속 됐습니다. 여기 또 불연속 되죠. 만나니까. 빵 개에서 한 개. 불연속 두 번 생긴다. 안 된다. 그래서 2차 함수가 좀 내려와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2차 함수가 좀 내려오셔야 돼요. 이렇게. 그럼 어디까지 내려와야 되냐? 이렇게까지 내려오셔야 된다는 거지. 자, 생각을 좀 해봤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내려오셔야만 불연속점이 한 번밖에 안 나와요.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도 두 개야, 심지어. 다시 두 개, 두 개, 이렇게 계속 두 개죠. 두 개, 두 개, 두 개 되다가 여기서 불연속 되는 거야. 한 개. 그럼 계속 한 개잖아. 그지? 그러니까 불연속점이 여기서 생기는 거죠. 이해되겠지? 근데 여기서 이제 A, T가 A라고 했으니까 얘가 Y는 X 더하기 A 여기에서 불연속 되는데 지금 A를 구하라는 게 아니야. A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이제 그 2차 함수의 K 값을 구하는 거니까 이 함수가 x제곱 더하기 K거든. 그럼 불연속 되는 곳을 이제 잡아놨잖아. 여기잖아, 여기. 그러니까 x제곱 더하기 K하고 x 빼기 3이 만나서 중근이 되면 되죠.
더하기 k 더하기 3은 0이니까 판별식을 쓰면 마이너스 4k 12가 0이다. 그래서 k는 4분의 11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최종적인 답은 4번이 되는 겁니다. 자, 2번은 자, 얘도 접선 문제인데 일단 요 점이 그 밖의 점이죠. 밖의 점. 그래서 그 접점을 이제 구해야 되니까 이 접점을 t라 놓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y는 미분하면 코사인 이제 t, x 마이너스 t 더하기 sin t 이렇게 나오죠. 얘가 0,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지나니까 코사인 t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빼기 t 더하기 sin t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때 이제 코사인을 나눠가지고 여기를 탄젠트로 가는 거예요. 탄젠트 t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넘어가면 탄젠트 t가 2분의 파이 더하기 t가 되는 거야. 다시 적을게. T 더하기 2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나는 그 t점 있잖아. t점. 요 t점이 이제 접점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고. 탄젠트 그래프를 먼저 그리자. 탄젠트는 점근선이 핵심이잖아. 그러니까 2분의 파이고 파이, 2분의 3파이, 2파이, 2분의 5파이 뭐 이런 식으로 갈 텐데 이렇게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요. 그때 이제 얘는 직선이잖아. t 더하기 2분의 파이니까 이렇게 낚았다고 봅시다. 그때 만나는 요 접점이, 요 점이 t점인데 요 t가 접점이에요. 접점. 접점. 그래서 이 접점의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이제 잡으라 했으니까요. 여기가 A1이 되는 거고 여기가 A2가 되고 이제 A3이 되는 거야. 이제 눈여겨볼 거는 어디 있냐면은 이게 기울기가 1이다 보니까 좀 기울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 만나는 요 점이 결국에는 어디에 가까워질 거냐면은 점근선에 거의 달라붙을 거라는 거지. 그지? 결국에는 점근선에 다 달라붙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죠? 그때 이제 이 상황을 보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럼 기역은 일단 요거 맞죠? 요거는 이제 요 t 대신에 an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여기 얘기하는 거야. T 대신에 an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기역은 일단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은 그 탄젠트 n 더하기 2하고 탄젠트 n하고 그 차를 한번 보라 했습니다. 그럼 탄젠트 요거 대신에 기역을 이용해서 자, 탄젠트를 a 탄젠트 an 더하기 2라는 것은 an 더하기 2 더하기 2분의 파이가 되는 거고 탄젠트 an이라는 것은 an 더하기 2분의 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두 개를 빼라는 거와 동일하지. 자, 저 두 개를 빼면은 an 더하기 2 빼기 an 이렇게 나오는데, 자, 봐보세요. 이게 탄젠트가 주기가 파이다 보니까 여기하고 여기 요 간격이 파이보다는 크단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A3하고 A2가 파이보다는 크단 얘기죠. 맞잖아. 왜냐하면 여기 떨어진 양하고 여기 떨어진 양이 여기 더 훨씬 작으니까 이게 같으면 딱 파이가 되겠지.
그지? 여기 훨씬 잘 보이겠다. 여기하고 여기를 보면 작잖아, 그지? 그럼 만약에 이게 간격이 똑같이 가면 파일 텐데 더 밀렸잖아. 그러니까 파이보다 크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얘는 두 칸이니까 얘는 2파이보다 큰 게 맞겠죠. 그래서 니은이 맞는 얘기고. 그러면 디귿번 또 당연한 얘기입니다. 디귿번은 자, 여기 넘어오고 이게 이쪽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an 더하기 1 빼기 an 하고 an 더하기 3 빼기 an 더하기 2를 보시면 이제 여기 간격하고 여기 간격을 봤을 때 여기 간격이 더 크죠. 그죠? 그러니까 A2에서 A3을 뺀 요 간격보다 A3에서 A4를 빼면은 봐봐. 점근선에 더 달라붙어 있잖아. 이렇게 되면은 요 빨간색 선이 이렇게 접선 지나가면 여기가 A4거든요. 여기가 A4기 때문에 더 간격이 좁아지겠지, 그지? 그러니까 요 간격보다 요 간격이 더 좁아지겠지. 점근선에 더 많이 달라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쪽 간격이 더 큰 게 맞는 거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겁니다. 얘는 이제 그래프로 푸셔야 되는 거야. 3번 문제는 자, 접선인데 일단은 ln x, x분의 ln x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죠. 그때 기울기가 t인 걸 찾고 싶은 거야. 기울기가 t인 거. 그때 x 좌표, 요 x 좌표가 gt라고 하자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포맷 있잖아. 원래 x 좌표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t로 나왔다. 이 역함수 포맷이죠. 자, 그때 요 기울기를 t라 하자는 얘기야. 그럼 요 t하고 요 t하고 요 t하고 같은 겁니다. 자, 일단 식을 먼저 세우면은 f prime에다가 gt를 넣으면은 그 기울기가 t가 나온다는 얘기야. 자, 요 식이 이제 필요하고요. 이때 이제 g prime을 물어봤기 때문에 이거를 한 번 더 미분합니다. prime gt, g prime t는 1. 자, 여기까지 나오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a를 구하셔야 되는데 이 a라고 하는 것은 원점에서 끈 접선의 기울기야. 원점에서 접선을 껐다는 얘기는 여기다 적을까요? 이렇게 껐다는 얘기지. 원점. 그때 이제 기울기하고 이 접점을 구해보자는 얘기야. 그러면 저 접점을 x1이라고 주면은 x1분의 fx1이 f prime x1하고 같은 거니까 x1을 이쪽으로 곱해주고 식을 세워봅니다. 그러면 x1분의 ln x1이고, 자, 미분을 하게 되면 x1 제곱에 lnx 먼저 미분하고 x 곱하니까 1 빼기 ln x1 곱하기 x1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 없어지지. 그러면 2 ln x1이 1이니까 x1은 루트 2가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접점이 루트 2였다는 얘기지. 요 접점이 루트 2. 그러면 접점이 루트 2인데 그때 이제 기울기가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그럼 기울기는 이제 여기다 넣으면 되죠. 여기다가. 그러면은 루트 2를 접점을 넣으면은 2분의 1 빼기 2분의 1 이렇게 나오니까요. 얘는 2, 2분의 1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원점에서 껐을 때 2, 2분의 1이 나온다고. 그것이 이제 a라고 한 거야. 그 기울기가 2, 2분의 1이라는 얘기야. 됐지? 그러면 여기가 2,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자, a가 2, 2분의 1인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a를 내가 있죠. F2 prime GA G prime A가 1이니까 GA가 얼마야? GA가 루트 2죠. 그러니까 F2 prime 루트 2 요걸 계산해주면 G prime A 요거를 계산할 수가 있죠. 요거만 계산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두 번 미분하는 거니까 아까 한 번 미분한 것이 x제곱에 1-lnx였잖아. 그러니까 한 번 더 미분하게 되면 x 4승분의 마이너스 x분의 1 곱하기 x제곱 빼기 1 빼기 lnx의 x, 2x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여기는 날려주면 x가 되는 거고, 그 x하고 여기 x, 여기 x 날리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 되고 x 없어지고 여기 3승 되겠죠. 여기다가 루트 1을 넣는 얘기야. 자, 루트 1을 집어넣으면 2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플러스 2 ln 루트 2죠. 얘는 2분의 1이니까 얘랑 약분해서 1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렇게 없어지네. 따라서 루트 2 루트 2분의 마이너스 2가 나오네. 그죠? 이 값이 요 값이란 말이야. 따라서 g prime a는 역수를 취한 거니까 2분의 2분의 2 루트 2가 될 거고, 여기다가 a를 곱하라 했죠. A가 2 2분의 1이니까 이제 최종적인 답은 2가 약분되고 마이너스 4분의 1의 루트 2가 나오지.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4번은 자, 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자, 이렇게 생긴 직선하고 원하고 만나는 점이거든. 그러면 자, 원이 이렇게 있으면 직선을 원점을 지난다 했으니까 이렇게 끄면 되겠죠. 그랬을 때 여기 각이 얼마 나오냐면 얘가 기울기잖아. 그럼 요게 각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sin t가 되겠지. sin t. 그러면 이제 만나는 점 여기가 p가 되는 건데, 자, 여기 길이가 반지름 e의 t죠. 그러면 다다다 내려주면은 이 길이는 e의 t의 코사인 sin t가 되는 거고, 높이는 e의 t의 sin sin t가 되는 거지. 자, 됐지? 요게 이제 p점이 되는 거야. 그럼 이 p점 얘를, 자, 문제 끊어서 p점 얘를 다시, 그러니까 여기를 x라 놓고 요거를 x라 놓고 얘를 y라 놓은 새로운 곡선 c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얘기야. 뭐 어떻게 생긴지 몰라. 매개 변수니까. 그러니까 p점이 여기 있다는 얘기지. 이때 기울기를 한번 구하고 접선을 이제 구해봐라는 얘기야. 그럼 이때 접선은 dy dx니까 매개 변수로 하면 되죠. 자, 매개 변수 차분하게 해봅니다. 자, 이 좌표가 x니까 얘를 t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곱미분이니까. 자, 먼저 미분하면 e의 t. 자, 그 다음 코사인 sin t 더하기, 자, e의 t 그대로 놔두고 사인을 미분하는, 아니, 코사인을 미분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인 sin t에다가 sin t가 속미분돼서 코사인 t가 나오죠. 됐고, 자, 위에는 dy 여기입니다. 여기 요거를 내가 미분하시면 돼요. e의 t 미분한 거야. 그럼 sin sin t 그대로 쓰시고 더하기 e의 t에, 자, 뒤에 거 미분하면 코사인 sin t가 되겠죠. 그 다음 속미분하면 코사인 t. 자, 요렇게 나옵니다. 좀 복잡해 보이지만 별건 없습니다. 자, 이때 t가 요때 p에서 t가 파일 때 계산해 달라는 얘기야. 파일 때. 그럼 요 식에다가 파이를 다 넣으면 돼요. 자, 그럼 봐봐. e의 t는 다 날려주고, 파이면 0이죠. 그럼 코사인 0은 1이지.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0이니까 사인 0은 0이니까 이쪽 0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0 넣으면 0이고요. 그 다음 뒤에는 자, 여기다가 0을 파이를, 0을 넣는 게 아니죠. 파이를 해야죠. 파이로도 어차피 0이니까 여기는 전체 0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파이 넣으면 0이니까 코사인 0은 1이죠. 근데 파이 넣었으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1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 즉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이었던 얘기야. 그럼 T점 또 T가 파일 때 P점도 구해보자. 여기다 파이를 넣으면 되니까 e의 파이에다가 사인 0, 사인 파이 0이죠. 그럼 코사인은 1이니까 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파이는 0이고 0은 0이니까 0이네. 그러니까 P점은 e의 파이 콤마 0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T가 파이일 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x 마이너스 2의 파이를 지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 넓이를 구하라 했으니까요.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 e의 파이를 이렇게 지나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e의 파이. 여기도 e의 파이겠죠. 따라서 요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e의 2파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a는 2분의 1이고 b는 2가 되겠죠. 그러면 2분의 5에다가 10을 곱하는 거야. 답은 25가 최종적인 답입니다. 자, 5번은 fx가 2차 함수란 말이죠. 2차 함수 그래프를 먼저 그립니다. 2차 함수 그래프가 대칭축이 1이면서 이렇게 꺼지죠. 근데 요게 이제 x인데 요 x가 0에서부터 2까지만 내가 봐달라는 얘기거든. 0이 여기 있으면 옆으로 끄면 대칭축이 1이니까 2가 이렇게 가시겠죠. 그래서 0을 넣어주면은 여기가 6파이가 되는 겁니다. 됐지? 그러니까 이 x가 저기 fx 저기에 이제 관련이 돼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에서 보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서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극소가 몇 개냐고 물었거든. 그럼 이게 이제 미분을 해서 0 되는 것이 이제 몇 개냐 보는 건데, 이게 헷갈리는 게 극대, 극소 이걸 구분해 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극값이 몇 개가 아니라 극소가 몇 개인 거야. 그럼 이제 함수가 이제 연속이 돼 있으면은 극소, 극대, 극소 이렇게 번갈아 나오지, 극소에서 바로 극소로 가는 경우는 없어. 그러니까 극소, 극대, 극소, 극대 이렇게 번갈아 되는 거야. 그럼 그게 이제 포인트니까, 자, 이 문제를 한번 봅시다. 그럼 이제 g prime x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3 f prime x 마이너스 4 f prime x sin fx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f prime x로 묶으면 3 마이너스 4 sin fx, 자, 이렇게 나오지. 자, 이게 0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요것에 부호를 이제 따지셔야 되는데, 여기서 0 되는 값은 1이 있죠. 1 하나 당첨. 여기서 0 되는 걸 따지셔야 돼. 그러니까 sin fx가 4분의 3일 때, 요때 이 fx가 뭐면 되냐 이런 얘기야. 그래서 사인 그래프를 그리시는데, 자, 보세요. 사인 그래프 어디까지 그려야 될까 한번 고민을 해보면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그 범위가 옆에 빨간색 여기 쳐봐서 알지만 0에서 6파이까지가 나와요. 이 fx가. 그지? 그래서 6파이까지 그려주셔야 돼. 2파이, 4파이, 6파이까지는 그려주셔야 된다는 거지. 6파이까지. 그러면 4분의 3을 여기 끄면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요 만나는 요 점이, 그지? 요 점이 부호 변화가 지금 다 생기는 곳이죠. 그러니까 6개가 좀 나오겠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fx 값인 거예요. 여기 fx 값. 이게 이제 fx 값이야. 뭐 이걸 알파라 그러면은 얘가 알파일 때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알파는 2분의 파이보다 작으니까 한 여기 좀 꺼지겠죠. 여기 이제 알파 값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게 이제 총 몇 개 나오냐면 6개 나온다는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제 이 모든 점들이 다 극값이 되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포인트가 극대극소와 번갈아 간다 그랬으니까 요 1에서 이제 극소인지 극대인지만 판단을 좀 해보자는 거죠. 그러면 x에 1을 집어넣게 되면, 여기다 1을 집어넣게 되면 sin, 아니 f1은 0이, f1은 0이잖아. 0. 여기 있잖아, 여기. 그럼 얘는 거의 이제 0에 가까운 거니까 3이 있으니까 항상 플러스 값이 유지되는 상황에서 이 f'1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결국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이런 과정인 거지. 그러니까 극소지, 극소. 그지? 그럼 1에서 극소를 가지는 거야. 그럼 얘가 극소입니다. 그럼 번갈아 나온다 했으니까 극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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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편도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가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 자, 6번은 이 fx가 알파와 베타에서 극값을 가진다고 했기 때문에 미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f prime x는 마이너스 sin x 더하기 2 sin x 더하기 2x 코사인 x가 되는 거지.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그냥 sin x가 될 거고, 는 0하고 코사인으로 나눠버려. 이런 거 코사인으로 나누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x 더하기 2x가 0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탄젠트 x가 마이너스 2x하고 만나는 점에서 극값이 생긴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0에서부터 2파이까지 그리는 거니까 좀 넉넉하게 그려보세요. 요렇게 잘못 그렸죠? 여기가 2분의 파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지금 없고요. 그 다음 요렇게 여기가 파이고, 그 다음에 2분의 3파이가 있고 2분의 2파이까지가 요렇게 가는 게 있겠지. 이제 여기까지 그린 거예요. 요게 마이너스 2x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 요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점이 알파고 여기 점이 베타가 되는 거지. 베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극값이 이제 되는 거예요. 자, 그때 기역을 읽어보면 기역은 여기가 파이 플러스 알파니까 이게 3, 4분면 각이니까 탄젠트 알파가 맞습니다. 그럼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2알파냐? 맞죠? 여기다 알파 알파 넣으면은 맞죠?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얘기. 그 다음 니은은 이제 뭐냐면 이제 gx를 탄젠트라고 놨을 때 그 기울기를 구하라 이런 얘기야. 기울기. 그러니까 g 자체가 탄젠트 그래프입니다. 그때 그 알파 더하기 파이가 어디냐면 주기가 파이니까 여기겠죠. 여기가 알파에서 파이만큼 더한 요 점이겠죠. 그죠? 그럼 이 점에서의 기울기니까요. 이 점에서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는데 얘가 얘랑 같은 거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베타에서 기울기는 여기가 되는 거지. 아, 베타 기울기가 좀 더 가파르네. 탄젠트가 이렇게 그려지니까 베타 기울기가 좀 더 가팔라요. 맞습니다.
그럼 이제 니은은 이제, 아니, 디귿은 뭐냐면 어차피 얘가 이제 미분 파트니까 기울기를 물어볼 거란 얘기야. 그럼 위에가 y 좌표가 있을 건데, 자, 여기 한번 넣어볼게요. 탄젠트 알파가 마이너스 2알파고 탄젠트 베타가 마이너스 2 베타니까 이 위에 요식을 바꿔볼게요. 그럼 2 알파가, 아, 2 베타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알파니까 플러스 탄젠트 알파 이렇게 되겠지. 그지? 저기 바꾸는 거야. 그 다음에 밑에는 알파 더하기 파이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이제 기역에서 잘 보면 얘가 그 탄젠트 알파 더하기 파이랑 같다는 걸 알 거예요. 그러니까 이쁘게 한번 적어보면 탄젠트 알파 더하기 파이를 먼저 적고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그 다음에 알파 더하기 파이에서 베타를 빼면 되죠. 이렇게 적으면 기가 막히게 이쁘게 나오죠. 그럼 두 점 사이 기울기인데 어느 점하고 어느 점의 기울기입니까? 이 점하고 이 점이지. 요 두 점 사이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좀 얇게 그릴게. 요렇게 두 점 사이 기울기를 얘기하는 게 지금 이 식이에요. 그러면 이 두 점 사이 기울기하고 누구랑 비교하려냐면 얘인데 얘는 탄젠트 함수를 미분해서 알파일 때 기울기죠. 그죠? 알파일 때 기울기니까 어디야? 얘잖아, 그지? 얘는 여기라고, 여기. 여기랑 여기랑 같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게 녹색 기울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위로 볼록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위로 볼록하고 있으니까 접선이 더 작게 되는 거죠. 이 두 점 사이 기울기보다. 그러니까 접선이 더 작아요. 작아요. 디귿은 틀렸습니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기울기를 잘 봐봐. 오케이.